부가세 신고 절세법, 부가세 절세 방법, 부가가치세 절세 방법. 사업과 관련한 지출 비용에 대해 부가세 환급을 받기 위해서 반드시 적격증빙을 받아야 합니다. 즉, 비용을 지불하실 때 신용 체크카드를 사용하거나 현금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거나 세금계산서를 요청하셔야 합니다. 휴대폰, 전화, 전기료 등 공과금을 사업자 명의로 등록하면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아서 부가가치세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사업용 차량의 구입, 유류, 수리비 등 차량 관련 비용은 차량 종류에 따라 부가세 환급 여부가 결정됩니다. 단, 위 차량일 때만 부가세 환급이 가능합니다. 1000cc 이하 경차, 9인승 이상 승합차, 밴, 화물차, 125cc 이하 2륜, 식대 등 직원 관련 비용에 대해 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단, 직원에게 지급한 급여 내역을 신고해야 합니다. 인터넷 전자장부 등을 통해 전자신고를 하면 전자신고세액 공제 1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용카드, 현금 영수증 매출에 대해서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발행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단, 1년 한도는 500만 원입니다. 음식점 또는 제조업의 경우 면세 사업자와 거래할 때 계산서를 발급받으면 구매 비용의 일정 비용에 대하여 의제 매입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매출 누락에 유의해야 합니다. 카드 단말기 매출, VAN사, 인터넷 결제, 매출, 현금 영수증 전자세금 계산서 매출. 누락 시 각종 가산세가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세무신고 기한을 넘겨서 신고하는 경우 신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를 물어야 합니다. 설령 신고 준비가 덜 되었더라도 신고는 반드시 기한 내에 하고 기한 후에 수정신고를 해야 가산세가 적습니다. 매일 자동으로 거래 내역 수집, 원클릭 세무신고 가능, 자동으로 장부 작성.